How much do you know about the 단통법? If you don't know, listen to me. Once upon a time, there was no 단통법 in Korea yet. When it was time to change his cell phone, there was Mr. A who scoured the internet for reviews and even practiced. It was to avoid becoming a 호갱. This was all because Mr. A was called a 호갱 by a friend for buying a cell phone at a regular price 2 years ago. And 2 years later, the era of 단통법 comes. Mr. A's friend paid the regular price of well over 1 million won for his new phone, with plans that exceed 50,000 won per month. Mr. A told a friend who came out with the new phone.
야, 너도? 야, 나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아두면 쓸데있는 tech 지식을 알려드리는 주연입니다. 매년 정말 빠짐없이 도마에 오르는 법이 하나 있다면 바로 단통법이 아닐까 싶어요. 하지만 여전히 단통법이 뭔지, 단통법이 없어지는 게 나한테 좋은지 나쁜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단통법은 소위 말하는 호갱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법인데 오히려 전 국민을 호갱으로 만들어버렸다는 법이기도 하죠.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 법을 둘러싼 이해관계부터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단통법이 이렇게 매년 폐지돼야 된다, 개정돼야 된다, 도마에 오르는 데는 여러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혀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제가 이번 영상 준비하면서 좀 긴장이 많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자기 이해관계가 안 맞는다, 분명히 반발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약간 일부 공격적인 댓글들이 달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조금 <laughs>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우리 소비자들 어려워도 알 건 다 알아야 되잖아요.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대외적으로 이 단통법을 둘러싸고 있는 이해관계는 굉장히 굵직굵직합니다. 대표적으로 정부, 국회, 이동통신사 이렇게 세 집단인데 다 각자의 입장이 있거든요. 정부는 올해 6월에 발표할 통신시장 경쟁 촉진 정책 방안의 일환으로 이미 단통법을 검토하는 중이었어요. 근데 이 정부는 존속 폐지보다는 개정에 포인트를 두었습니다. 단통법의 원래 목적인 투명한 유통환경 조성 등의 효과를 생각하면 무조건 폐지할 수는 없으니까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하겠다라는 입장인데요. 그에 반해 국회는 폐지를 주장할 확률이 높습니다. 내년 총선을 앞둔 지금 이 시점에 표심을 잡을 수 있는 좋은 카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단통법 폐지거든요. 사실 단통법은 국민적인 감정이 별로 좋지 않은 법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악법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단통법은 폐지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여론이 좋지 않은 법이거든요. 그래서 야당 여당 할 것 없이 이 단통법 폐지를 시키자라는 여론을 선점하기 위해서 폐지를 향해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들도 다른 이해관계로 인해서 전혀 다른 행보를 보일 수는 있어요. 정치가 항상 여론의 편인 건 아니잖아요. 통신사들은 어떨까요? 대외적으로는 정부 판단을 따르겠다라는 입장인데 사실 통신사 입장에서는 단통법 유지가 이득입니다. 단통법으로 보조금 경쟁을 하지 않으면서 마케팅 비용도 줄일 수 있었고 실제로 영업이익도 크게 늘었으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서 말했듯이 단통법 시행 전부터 국민의 85%가 반대했을 만큼 처음부터 쭉 국민적인 감정이 좋지 않은 법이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크게 개선된 부분 없이 좋은 단말기 구입 조건을 선택할 기회만 제지하고 있어서 폐지를 바라는 여론이 압도적입니다. 자, 당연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각자 다른 이해 집단에 속해 계실 거고 아마 이 영상의 일부분을 가지고 공격적으로 반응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당연히 의견 다르겠지만 저는 너무나 당연하게도 소비자의 입장에서 목소리를 낸다는 점을 먼저 참고해 주시고 본격적으로 단통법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단통법 시행 전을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때는 소위 말하는 호갱이 되기 십상이었거든요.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핸드폰을 살 때 정가를 다 주고 구입하게 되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지원금을 받아서 몇십만 원까지 할인을 받아서 구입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이동통신사들도 자기들이 밀어주고 싶은 제품에는 엄청 많은 지원금을 주면서 구매를 유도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제품들은 저렴하게 구입할 수도 있었지만 반대로 이런 걸 잘 알지 못하면 바가지를 쓰게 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노인을 상대로 몇십만 원씩 바가지를 씌워서 기기를 판 판매점이 막 뉴스에도 나오고 그랬어요. 물론 지금도 진짜 이 노인들 등쳐먹는 경우 왕왕 있기는 하지만 예전에는 진짜 잘 모르면 나도 그런 피해의 대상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같은 기기를 사는데도 소비자들이 각자 다 다른 비용을 지불하게 되자 비용의 차이가 굉장히 크니까 이런 일을 방지하고자 당시 정부에서는 단통법을 만들게 됩니다. 자, 이른바 단말기 유통구조 개선법 해서 단통법. 단말기라는 말이 좀 어려우면 휴대폰으로 바꿔서 이해해도 돼요. 그러니까 휴대폰을 유통하는 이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 만든 법이다 라는 뜻으로 이름을 붙인 거죠. 단통법은 그로부터 몇 달 후인 2014년 10월 1일부터 시행됩니다. 이름에서 말하는 바와 같이 휴대폰을 팔 때 가격을 투명하게 밝히고 밝힌 가격대로 팔아라 라는 뜻을 담고 있는 법이기도 한데요. 이 단통법이 시행되면서 이동통신사는 모든 이용자에게 일주일 단위로 공시한 일률적인 지원금을 지급을 해서 같은 가격에 휴대폰을 판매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법은 소비자별로 차등 지급되던 보조금을 없애서 유통구조를 투명하게 하고 결과적으로 좀 시장을 안정화하겠다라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다행히도 단통법 이후에 다른 사람들은 다 싸게 사는데 나만 호갱이 될까봐 걱정하는 일이 줄기는 했습니다. 이렇게 정해진 휴대폰의 가격에 어느 정도 신뢰를 갖게 된 것이죠. 하지만 단통법은 좋은 결과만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부작용이 더 컸죠. 악법이라고 불릴 정도로요. 이 단통법 존폐에 대한 논의는 정말 매년 매년 나오고 있어요. 매년. 이 단통법을 제정할 때만 해도 기기값을 통해 이뤄지던 이 통신사 간의 경쟁이 결국엔 요금제 가격 경쟁으로 나아가게 되지 않을까, 더 저렴한 요금제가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었는데요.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 단통법은 오히려 통신 3사가 암묵적으로 보조금 경쟁을 하지 않게 된 이유로만 작용했습니다. 그 결과로 소비자들은 기기값은 기기값대로 되고 그렇다고 다른 혜택은 또 누리지도 못하는 와중에 통신사들의 영업이익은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늘었냐고요? 국내 통신시장의 80% 이상을 차지하는 통신 3사를 보면 지난해 합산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8.6% 증가했고요. 4조 3,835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2년 연속 4조 원을 돌파한 거죠. 단통법 시행 이후에 꾸준히 통신사를 향한 지적이 나오는 것도 바로 이 점 때문입니다. 결국 소비자를 위한 보조금과 마케팅 비용을 줄여서 영업이익만 늘리고 가계통신비를 끌어올리는 데 일조한 것이 아니냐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실제로 정말 모두가 같은 가격을 주고 휴대폰을 구입하고 있느냐 하면 또 그것도 아니거든요. 온라인상에서는 소위 성지나 좌표로 불리는 불법 보조금 지원 판매점이 암암리에 공유되고 있는 실정이죠. 해당 불법 업체들에서 구매를 할 때는 폰을 끄거나 촬영을 금지하면 물론이고요. 현금으로 결제를 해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직장이나 카드 정보를 인증하는 단계까지 거쳐야 되는데요. 그럼에도 이 기기를 훨씬 싸게 구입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멀리 있는 불법 판매점을 찾아가기도 하고 또 온라인상에서 암암리에 이렇게 정보를 주고받기도 합니다. 결국 또 아는 사람만 싸게 사고 있는 상황인 거죠. 게다가 불법이라서 음지화돼버리기까지 하니까 관리도 힘들어진 상황이에요. 심지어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온라인에서 성지 매장이 올린 불법 보조금 포함 단가를 확인한 후에 판매점에 가서 그대로 이 가격에 달라고 요구를 하는 바람에 오히려 선량한 판매점, 법을 지켜서 팔고 있는 판매점 입장에서는 마진도 없는데 그런 난감한 상황까지 겪어야 되고, 오히려 법을 지키는 판매점은 여기는 호갱 양산을 하는 곳이다, 여기 가면 호갱이 된다, 이런 소리나 듣고, 이른바 불법 성지는 정직한 매장이다 라는 이상한 프레임이 형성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법을 잘 지켰을 뿐인데 호갱 양산처가 되는 곳이 있는가 하면 불법으로 운영되고 있는데도 아, 진짜 정직한 곳이다, 정의로운 곳이다, 막 이런 얘기를 <laughs> 듣는 곳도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큰 폭으로 상승한 기기 가격도 단통법 폐지에 힘을 실어줍니다. 우리가 매달 납부하는 휴대폰 청구 금액은 보통 단말기 할부금과 휴대폰 이용 요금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중에 월 요금은 중간 요금제 출시라든가 알뜰 요금제 등으로 조금 보완이 되고 있기는 하지만 기기값이 요금제를 아껴서 세이프한 비용은 정말 티도 나지 않을 정도로 큰 폭으로 상승을 해버렸죠. 휴대폰 기기값이 정말 끝을 모르고 상승을 하고 있는데 더 싸게 살 방법도 없고, 그러다 보니 결과적으로 매달 납부하는 휴대폰 청구 금액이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2022년 가계 동향조사에 따르면 가구당 통신비 지출이 전년 대비 3.5% 증가했고요. 이 중에 단말기 비용 증가폭이 6.9%로 통신 서비스 이용비 증가폭인 2.6%보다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 기기값이 우리가 체감하는 통신비에 더 큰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기기를 좀 더 합법적으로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면 통신비를 좀 더 절약할 수 있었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단통법 폐지가 가계 통신비를 낮추는 방안이 될 수 있을까요? 단통법이 폐지되면요, 다시 보조금 경쟁이 시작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새 휴대폰을 구입할 때 어디서 사는 게 유리한지, 또 어떤 통신사에서 사는 게 유리한지를 찾아볼 수 있는 거죠. 지금은 기기 변경을 하든 번호 이동을 하든 다 똑같은 보조금을 줄 수밖에 없지만 단통법이 폐지되면요, 통신사를 옮겨오는 고객에게 더 많은 보조금을 주게 될 겁니다. 그러면 다시 예전처럼 각 통신사에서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번호 이동 고객이나 약정기간이 만료된 고객, 지금 잡아야 되는 고객들을 대상으로 더 강력한 보조금 지원이 이루어질 거예요. 소비자들은 더 많은 보조금 지원을 받고 스마트폰 구매 부담을 좀 줄일 수 있겠죠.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우리가 합법적으로 이 스마트폰을 더 싸게 살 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폐지 여론과 더불어서 개정 정도로 보완해보자는 의견도 제법 들리고 있어요. 실제로 이 단통법은 이전에 이미 몇 번 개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일단 관련 정부 부처에서는 단통법이 가진 효과들을 무시하고 무조건 폐지를 할 수는 없다, 이런 입장이고요. 신중하게 검토를 해봐야 된다는 입장인데요. 여기엔 이제 규제 권한, 정부 각 부처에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 권한을 지키려고 하는 움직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규제 권한을 지키기 위한 이해관계도 있는 것으로 보여요. 특히 단통법에 대한 사실조사와 과징금 제재, 이런 통신사업자에 대한 직접적인 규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방송통신위원회인데요. 이 방송통신위원회는 폐지 자체에는 반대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규제 권한이 있으니까요. 현재 국회에 추가 지원금 한도를 현행 15%에서 30%로 상향하자는 개정안이 발의가 되어 있고요. 이걸 통해서 이용자 혜택은 높이고 경쟁을 활성화하자는 취지에 주력하겠다고 사실상 폐지 반대 의견을 밝힌 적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동통신사들은 단통법 이후에 마케팅을 줄여서 이익을 많이 봤잖아요. 그만큼 이득이 되는 이 단통법이 쭉 유지되기를 원할 텐데요. 코로나 이전엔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단통법을 폐지하면 중소 휴대폰 유통점이 모조리 이제 줄줄이 폐업을 하게 될 거다. 그런데 이미 코로나로 많은 유통점들이 구조조정이 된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이 얘기도 설득력을 갖기가 어려운 상황이기도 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정황상 폐지를 원하는 여론도 많고 또 실제로 드러난 부작용도 적지 않았던 법이라서 이전에도 여러 번 손질을 당한 적은 있습니다. 지원금 상한제도도 폐지됐고 지원금에 상응하는 요금 할인인 25% 선택약정 요금 할인도 도입이 됐죠. 하지만 개정만으로는 앞서 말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사실 어떻게 개정이 되어도 이동통신사가 모든 이용자에게 일주일 단위로 공시한 대로 일률적인 지원금을 지급한다라는 핵심은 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여전히 경쟁이 제한되는 거고 여전히 우리가 새로운 폰을 구입할 때 유리한 조건을 비교해볼 기회가 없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반대할 수밖에 없는 법이에요. 그리고 단통법이 폐지되면 이전처럼 오프라인에서 뭐 밤새 줄을 서거나 인터넷으로 정보를 잘 얻은 사람만 싸게 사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도 사실 현 시대와는 조금 맞지 않아 보여요. 팬데믹을 통해서 사람들이 온라인 구매에 점점 더 익숙해지고 있고 10년 전에 비하면 진짜 온라인 유통 구조도 너무 달라졌잖아요. 온라인 마케팅, 온라인 유통 구조 너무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이걸 잘 이용하는 소비자들도 정말 많아졌단 말이죠. 물론 단통법과 연계된 25% 약정 할인이 사라져버린 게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수차례 보완으로도 기기값은 떨어지지 않았고요. 가격 경쟁도 다시 살릴 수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단계적인 보완으로는 스마트폰 기기 가격을 100만 원 밑으로 떨어뜨리기는 정말 어려울 것으로 보여요. 따라서 단통법을 폐지하고 그 폐지에 따른 혼란을 방지할 수 있는 다른 대안을 고려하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가장 좋은 방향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도 한번 각자의 의견을 생각해 보신 다음에 단통법을 둘러싼 이 이해관계의 축들, 팽팽한 신경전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계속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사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단통법이 폐지되든 축소되든 유지되든 그건 결국 수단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단통법을 폐지하거나 개정하거나 여기서 그치지 않고 휴대폰 가격을 안정화시키는 거거든요. 우리도 결국엔 이 투명한 구조 속에서 시장 경제의 이점을 누리면서 더 합리적인 소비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단통법을 폐지시키고 단말기를 좀 더 싸게 구입하고 싶은 것도 매달 납부하는 가계통신비의 부담을 덜고 싶기 때문이고요. 요금제는 사실 기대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어쨌든 다양한 규제와 압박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보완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기기는 단통법 때문에 가격을 낮출 별다른 방도가 없는 상태니까요. 특히 국내 휴대폰 기기 시장은 삼성 아니면 애플 이 둘이 너무 심한 과점 상태라서 이동통신사 시장보다도 더 제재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휴대폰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는 단통법 폐지도 방법이 되겠지만 더 나아가서 제조업체들끼리의 가격 경쟁을 강화하는 구조를 만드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오는 6월 과기부에서 발표할 통신시장 경쟁 촉진 정책 방안, 요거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장 다음에 폰을 바꿀 나한테 큰 영향을 줄 수도 있는 문제니까요. 여러분도 궁금하신 이슈나 tech 지식 있으시면 메일로 제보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알아두면 쓸데있는 tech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Bye!
구름을 타고 흘러가 우리는 다시 또 웃을 테니까. Every time gonna I hear you, you always be my heart.